안녕하세요. 사기사건 전문적으로 처리하고 있는 포유법률사무소의 서경선 사무장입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코인 사기 사건이 많다 보니까 코인 사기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제가 드리곤 했었는데 영상에서 오늘은 그 범위를 좀 넓혀서 투자 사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우리 형법 삼백사십칠 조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를 사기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즉 누군가가 거짓말을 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오인, 착각, 부지를 일으키게 해서 처분행위를 하게 하고 이 처분행위로 인해서 행위자 혹은 제삼자가 재산상의 이익을 취하면 사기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쉽게 말씀을 드려보면요, 거짓말을 해서 타인으로 하여금 재산을 처분하게 하고 그 타인의 재산을 편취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투자 사기 같은 경우 투자금을 유치하는 단계에서 기망행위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런 이런 사업이 있는데 아주 좋아. 자, 이러고 투자하면 한 달에 얼마씩 수익금을 줄게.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기망행위가 분명히 섞이게 될 텐데, 최근에 코인 사기가 유행하고는 있지만 매개체가 코인으로 바뀐 것 뿐이지 과거에 있던 뭐 기획부동산 사기, 다단계 사기 모두 다 사실 사기 사건의 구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토지 곧 개발된다, 뭐 우리 사업은 다른 회사 다단계랑은 다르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우리는 승승장구할 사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뭐 어때요? 대부분 뭐 망하거나 토지도 뭐 개발은커녕 회사조차 사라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투자 사기는 핵심이 그 사업을 영위할 의사와 능력이 있었느냐 하는 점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누군가한테, 자, 내가 이번에 휴대폰 부품 사업을 한번 해볼 건데 나한테 한 십억만 투자를 해봐. 그럼 내가 한 달에 수익을 뭐 한 천만 원씩 줄게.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투자를 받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막 공장도 짓고 직원도 고용하고 하다가 경기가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십억을 몽땅 날리고 사업이 망해버렸어요. 이런 케이스가 있고, 자, 또 하나는 제가 십억 투자를 받았는데 실제로 저는 부품 사업에 대한 지식도 하나도 없고 공장 부지도 사놓기만 하고 공장도 안 지었어요. 한 일 년 지나고 나서 알아봤더니 돈도 다 막 술 먹고 뭐 도박하고 하는데 쓰고 해서 돈이 한 육억밖에 안 남았어요. 좀 너무 극단적인 예시긴 하지만, 자, 이런 경우에 사업을 영위할 의사도 없었고 능력도 없었으면서 이를 속이고 투자를 받은 후자의 경우가 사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그 의사라는 부분이 참 마음속에 있는 거다 보니까 사기꾼의 내심적 의사를 주변 정황들을 통해서 추단을 해내야 됩니다. 이럴 때 정황 증거들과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분석을 해서 고소장을 제대로 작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돌려받지 못했다, 뭐 투자금을 날렸다, 이렇게 해서 무조건 사기죄가 성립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수사관이 고소장을 딱 받아 들었을 때, 아, 이 사건 범죄가 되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게끔 해야 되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부분에 대한 수사가 필요한지 꼼꼼하게 고소장이 작성이 돼야 신속하게 수사가 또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요즘 경기도 많이 안 좋고 마땅한 투자처를 찾기가 어렵다 보니까 엉뚱한 사업 들고 와서 고수익을 보장한다면서 투자를 유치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코인, 뭐 다단계, 부동산 투자 등 각종 투자 사기, 사기 사건이 난무하고 있는 요즘인데 투자를 하신 후에 투자금을 편취당해서 고민이 되신다, 해결책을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 사기 사건의 피해 회복을 위한 민형사상 모든 절차를 저희 포유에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